1, 2, 3. White shoes.
쥬키니 호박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I found myself falling for you. Blue hat.
쥬키니 호박은 애호박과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두 종류의 호박은 식감과 맛의 차이가 있는데 애호박이 좀 더 달콤하고 감칠맛이 있습니다. 익히기 전에는 애호박이 더 단단하다 느끼지만 익히게 되면 쥬키니 호박이 식감도 있고 형체를 유지하는 편입니다. 이런 이유로 중화요리나 서양요리, 그리고 파스타와 같은 요리에 면을 대신해 사용을 하기도 하며 카레에 넣어 식감을 살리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볶음 요리나 찌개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쥬키니 호박은 녹색이 아닌 다른 색의 호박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짙은 녹색과 방송에서도 소개된 노란색의 호박도 있습니다. 이 노란색 주키니가 녹색 주키니보다 좀 더 달콤한 맛이 있고 모양도 굵고 짧은 편입니다. 맛과 크기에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영양소 함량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쥬키니 호박의 씨앗에는 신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다양한 식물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비타민C와 비타민 A, superoxide dismutase, 글루타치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쥬키니 호박의 껍질 부분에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쥬키니 호박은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체중 감량과 신진대사 활성화에 좋을 뿐 아니라 제2형 당뇨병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의 식단에 쥬키니 호박을 추가하면 좋은데요. 이 호박은 탄수화물과 설탕이 적게 포함되어 있고 영양소 밀도가 높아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그리고 쥬키니 호박에는 펙틴과 같은 다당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메릴랜드 대학의 의료센터에서는 수용성 섬유질이 당뇨병 환자의 포도당 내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밝혔고, 독일의 한 연구에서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제2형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 밝혔습니다. 쥬키니 호박에는 수용성과 불용성 섬유 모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C, 망간과 같은 식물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나이와 관련된 황반변성과 백내장, 녹내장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화 방지에도 좋은 효능을 하는 영양소인데요. 신체의 세포와 피부가 자유라디칼로부터 손상되는 것을 보호해주고 피부를 밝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는 효능이 있는데요. 이 호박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심장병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특히 쥬키니 호박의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연구를 분석한 메타 연구에서 약 2개월 동안 하루 2에서 10g의 수용성 식이섬유를 섭취하였더니 평균 총 콜레스테롤이 1.7mg/dL 감소하였고 나쁜 LDL 콜레스테롤은 2.2mg/dL 감소하였습니다. 이 펙틴 식이섬유는 동맥 건강을 개선시켜주고 여러 질병과 연관이 있는 염증을 줄여주며 당뇨병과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칼륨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 개선과 혈압을 낮춰주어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비만인 분들의 경우 심장병에 걸릴 위험이 높은데요. 이 쥬키니 호박을 체중 감량을 위한 식단에 포함시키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호박은 탄수화물과 설탕이 적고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과 신체 호르몬에 좋은 영향을 주어 체중 관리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에는 인체 신진대사율도 중요한데요. 쥬키니 호박에는 엽산, 비타민 B6, 리보플라빈과 같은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를 예방해주고 인체 신진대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남성분들의 전립선 건강에도 좋은 효능을 하는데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키니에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전립선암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외에도 전립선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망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주키니와 같은 녹색 채소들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루테인 성분과 제아잔틴 성분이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시켜주고 비타민 K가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6가 함유되어 있어 뇌 건강에도 좋은데요. 비타민 B6가 결핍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장애와 치매 및 알츠하이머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바 신경 전달 물질과 뇌 세로토닌에 영향을 미쳐 우울증, 불안감, 피로감을 예방해주고 기분을 향상시켜줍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